자, 60페이지 이제 계속 보겠습니다. 이제 2항부터 해야 될 것 같은데, 자, 해양경찰청장은, 이에 따른 이제 허가이죠. 허가. 아까 어떤 허가였어요? 이제 작업허가죠. 자, 작업허가를 받으면, 자, 해양수산부 장관한테 이제 보고하고, 이제 이를 고시해가지고, 해양수산부 장관은 또 이제 다른 선박들한테 좀 알려줍니다. 여기서 이제 공사하니까 좀 피해가라. 그죠? 자, 이렇게 이제 고시를 한다. 자, 이렇게 이제 좀 고시까지 내용 봤고요. 그 밑에 이제 3 보겠습니다. 자, 유조선 통항금지 해역 설정 및 관리가 있는데, 이제 해양 환경 보존을 위해서 뭐 석유 또는 이제 유해액체 물질 한번 이제 사고 나면 크게 날 수도 있잖아요. 그죠? 특히 이제 뭐 우리 다도해라 불리는 뭐 서해안이나 남해안 등이 있습니다. 그쪽에 이제 뭐 보호구역을 설정해서 다도해 또는 이제 어민들의 이제 그 삶의 터전을 위해서 그 안에는 혹시나 사고 날지도 모르니까 이제 들어가지 말아라고 하는 유조선 통항금지 해역을 좀 설정을 해놓습니다. 그죠? 그래서 말 그대로, 문자 그대로 통항금지 해역이야. 어떤 선박이? 유조선이. 그죠? 다음 내용 볼게요. 자, 1항 보시면, 다음에 해당하는 석유 또는 자, 유해액체 물질 운반하는 선박을 다 통틀어서 그냥 유조선이라 합니다. 그죠? 유조선은, 유조선의 안전 운항을 확보하고 해양사고로 인한 해양 오염을 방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유조선 통항금지 해역을 항행해서는 안 된다라고 되어 있죠. 그죠? 그리고 밑에, 자, 아까 위에서 이제 석유랑, 자, 유해액체 물질 두 가지를 봤는데, 자, 석유와 유해액체 물질의 그 양이 좀, 비교 양이 좀 다릅니다. 자, 여러분들이 그걸 좀 비교해야 됩니다. 자, 이러보시면, 자, 원유, 중유, 경유 다 뭐예요? 기름이죠. 그냥 통틀어서 기름이라고 하겠습니다. 자, 기름 실은 선박은 그 밑에 이제 쭉쭉쭉 내려와서, 자, 네 번째 줄에 1500kg리터라도 있죠. 자, 단위 잘 기억해야 됩니다. 자, 1500 뭡니까? 킬로리터. 자, 이 이상을 싣고 다니는 선박은 들어가서는 안 된다. 그죠? 이 유조선은. 자, 그리고 그 밑에 두 번째 보겠습니다. 자, 유해액체 물질을, 자, 여기는 1500, 뭐야? 톤이죠. 그죠? 1500톤 이상 싣고 운반하는 선박은, 자, 여기에 들어가서는 안 된다. 자, 간단한 내용입니다. 그죠? 그래서 둘 다 1500인데, 자, 기름은 뭡니까? 킬로리터. 다음에 유해액체 물질은, 자, 톤. 그죠? 자, 단위 잘 구분 좀 하시고. 자, 그 밑에 이제 3항 보시면요. 자, 위에도 불구하고, 자, 유조선 통항금지 해역에 항행할 수 있다라고 되어 있는 규정, 예외 규정이 또 있습니다. 항상 이 예외도 여러분들 잘 기억한다고 했죠. 그죠? 자, 이거부터 보겠습니다. 자, 기상악화. 그래서 어쩔 수 없는 위험이 있는 경우. 그리고 그 밑에, 자, 인명이나 선박을 구조해야 되는 경우. 세 번째, 응급 환자가 되는 경우. 그리고, 자, 이 항구나 항만이, 내가 들어가려는 항만이 이렇게 유조선 통항금지 해역 안에 있습니다. 그러면 어쩔 수 없이 여기 들어가야 되겠죠. 그죠? 자, 이런 경우에도 허락을 하지만 다만 조건을 붙여놨습니다. 조건을 뭐라고 붙여놨냐면 두 번째 줄에 유조선 통항금지 해역의 바깥쪽에서부터 항구 거리가 가장 어떤 쪽? 가까운 쪽. 그러니까 최대한 짧게 지나가는 겁니다. 그죠? 최대한 짧게 가까운 쪽으로 이렇게 들어가서 자, 입항 출항해야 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방금도 봤겠지만 자, 이렇게 이제 예외 규정들이 있죠. 자, 예외 규정들은 자, 대부분 다 어떤 것들입니까? 대부분 다 어쩔 수 없이 또는 불가피하게 불가항력적인 사유로 또는 구조, 인명구조해야 되는 경우 다 이런 것들을 말하죠. 그죠? 간단히 여러분들 그렇게 기억하시면 되고. 자, 이제 다음 페이지 갑니다. 자, 다음 페이지 가서 자, 시운전 금지 해역도 설정을 해놓습니다. 자, 시운전이란 건요. 자, 배를 우선 다 만들었는데 이 배가 정상적으로 작동하는지 안 하는지 시험을 봐야 되겠죠. 그냥 시험 운전의 약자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이제 시운전이랍니다. 그래서 자, 시운전도 금지해 놓은 해역이 있습니다. 그걸 이제 시운전 금지 해역이라는데 간단히 보겠습니다. 뭐 1항 보시면 자, 누구든지 자, 충돌 등 해양사고 방지를 위해서 자, 시운전, 자, 세 번째 줄 내려와서 시운전을 금지한 해역, 즉 시운전 금지 해역에서 자, 몇 미터 이상 선박, 100m 이상의 선박이죠. 자, 100m 이상의 선박에 대해서는 자, 시운전을 해서는 안 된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냥 키포인트가 되는 시운전 금지 해역은 자, 몇 미터, 100m 요 정도만 여러분들이 좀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자, 그 밑에 이제 4장, 자, 해상교통안전관리 볼게요. 자, 해상교통안전관리는요, 뭐, 자주 나오는 내용은 아닙니다만, 내용은 많은데 크게 뭐, 많은 내용은 없어요. 여러분들이 이제 요약집, 자, 이제 요약집 해가지고, 맨 오른쪽 보면, 맨 오른쪽 위에 보면, 지금 몇 페이지입니까? 61페이지, 62페이지에 걸쳐 있는 이제 모든 내용들이, 자, 그 한 칸, 쬐끄만한 한 칸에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걸 좀 정리 좀 해볼게요. 자, 안전진단 대상 사업자가 있죠. 그죠? 자, 안전진단 대상 사업자라는 거는, 자, 교통안전 특적이나 자, 이런 해역에서 사업을 하려는 사람들이죠. 교량이라든가 공사를 하려는 사람들입니다. 그죠? 그래서 교통, 뭡니까? 안전진단을 받아야 되는 사업자를 말합니다. 그래서 자, 이 사업자는요, 자, 말을 합니다. 야, 안전진단 좀 받아라라고 이렇게 그 해수부 장관이 이렇게 말을 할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이 사업자는요, 자, 그 밑에 이제 그림이 있을 건데, 자, 진단 업체가 있겠죠. 자, 이거를 전문적으로 해주는 업체한테 이제 수주를 줍니다. 자, 그러면, 결과서를 이렇게 받아옵니다. 결과서를. 화살표가 반대로 됐죠. 아마 반대로 됐을 건데. 이렇게 이제 요청을 하면 이렇게, 자, 진단서를 받게끔 돼 있을 겁니다. 맞습니까? 자, 이렇게 진단서를 받아가지고, 이렇게 내가 어떤 공사를 하려는데, 자, 이렇게 진단 결과를 받았습니다라고 한 사람은, 자, 행정기관이죠. 행정처라고 하는데, 자, 여기다가 이렇게, 자, 이 진단 결과서를 보내줍니다. 보내주면 행정기관은요, 자, 결국에는 누구한테 보내야 됩니까? 자, 장관한테 보내야 됩니다. 자, 이 행정기관을 거쳐서 이렇게 보내게 되는데, 자, 이때 행정기관은, 자, 며칠 이내로, 자, 10일 이내로 장관한테 이렇게 보내게끔 돼 있습니다. 여기까지 좀 이해하시겠죠? 크게 어려운 거 없습니다. 그리고 이 장관은요, 당연히 이 결과서를 받고, 이 새끼들이 좀 공사가 위험한지 안 한지 검토를 좀 해야 되겠죠. 자, 이 검토하는 기간을, 자, 며칠로, 자, 45일 이내로, 자, 검토를 좀 해가지고, 다시 이렇게 행정기관, 아까 그 행정처 있죠? 자, 행정기관을 통해서 이렇게 다시 보내줘야 됩니다. 자, 며칠 이내로?
자, 10일 이내로 다시 보내줘야 돼요. 45일 이내로 이렇게 검토를 하고 나서 다시 이렇게 10일 내로 다 보내줘야 됩니다. 이해하시겠죠? 자, 크게 어려운 건 없습니다. 자, 요 내용만 다시 한번 책 봐볼게요. 자, 제 15조. 자, 해상교통 안전진단을 보시면요. 자, 1항 보시면, 자, 해양수산부 장관은, 자, 안전진단 대상 사업을 하려는 자, 즉, 이 사업자죠. 자, 사업자에 대해서 그 밑에 세 번째 줄에 해상교통 안전진단을 자, 실시하도록 해야 한다. 아, 그러니까 니네들이 이제 공사를 하려면 당연히 안전진단 받아라. 자, 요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제 해수부 장관 이렇게 시키고, 다음 2항 보시면, 자, 이 사업자는요, 사업자는, 자, 그 밑에 이제 네 번째 줄에 바로 다 뛰어넘습니다. 자, 해상교통 안전진단의 결과를 허가 등의 권한을 가진 행정기관, 아까 말했죠? 자, 이 행정기관장에게 이렇게 제출을 해야 됩니다. 그 결과서를. 그리고 그 밑에 이제 내려와서, 자, 사항 보시면요. 자, 안전진단서를 받은 처분기관. 자, 단어가 좀 바뀌었는데 똑같이 행정기관입니다. 자, 이 처분기관은요, 행정기관 또는 처분기관 똑같은 말입니다. 자, 이 처분기관은, 자, 허가 등을 하기 전에 사업자로부터, 자, 이렇게 제출받은 날로부터, 자, 며칠 이내로, 10일 이내로 해양수산부 장관한테 제출을 좀 해야 됩니다. 자, 그리고 해양수산부 장, 그 밑에 5항, 해양수산부 장관은, 자, 처분기관으로부터 안전진단서를 이렇게 받은 날 있죠. 자, 며칠 이내, 45일 이내에 이렇게 검토를 해라. 그리고 다시 45일 이내에 검토를 하고, 자, 처분기관, 즉 행정기관한테 알려줘야 됩니다. 그 결과를, 처분 결과를. 자, 그리고 그 밑에, 자, 6항 보시면요. 자, 처분기관은 장관한테 그 결과를 받았죠. 그죠? 허가인지 아니면 불허가인지, 불허인지. 그래서 자, 그 결과를 통보받은 날로부터 아까 며칠이라고 그랬죠? 10일 이내로 다시 이렇게 사업자한테 통보를 해줘야 됩니다. 라고 이제 이렇게 돼 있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자, 내용은 많은데요. 자, 이게 끝입니다. 그냥. 아시겠죠? 자, 그렇게 하고, 자, 넘어가시고, 자, 그 밑에 이제, 자, 3항 그 옆에 이제 3번 보겠습니다. 62페이지에. 자, 검토 의견에 대한 자, 이의 신청, 자, 17조 볼게요. 자, 그러면 만약에 대상 사업자가요. 자, 불허가 났습니다. 사업이. 그러면 당연히 뭘 해야 되겠어요? 이의 신청을 좀 해야 되겠죠. 자, 이의 신청을 또 합니다. 자, 대상 사업자가, 자, 그 밑에 이제 그림이, 자, 왼쪽 아래쪽 두 번째 줄에 좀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줄 뭐라 되어 있냐면, 자, 사업자가요. 사업자가 다시 처분 기간이죠. 그죠? 자, 처분 기간에, 자, 이렇게, 아, 너네, 공사 안 돼. 미안하지만 안 돼. 라고 이렇게 통보받은 날로부터, 자, 며칠 이내로, 자, 30일 이내로 이렇게 다시 이의 신청을 좀 해줘야 됩니다. 그 이후 넘어간 거는 없어요. 그죠? 그래서 30일 이내로 신청을 좀 해줘야 되고, 다시 처분 기간은, 자, 장관한테 통보를 좀 해줘야 될 겁니다. 맞습니까? 자, 그러면 얘들은, 자, 며칠 이내로 나와 있어요. 자, 10일 이내로 다시 이렇게 통보를 좀 해줘야 됩니다. 그리고 다시 장관은, 자, 이렇게, 자, 처분 기간을 거쳐서, 자, 며칠 이내로, 며칠 이내로? 자, 20일 이내로 좀 해줘라 돼 있습니다. 맞습니까? 그죠? 이제 이렇게 좀 정리 좀 합시다. 자, 그러면 간단하게 여러분들이 이제 좀 정리 좀 하기 좀 편한 방법은 항상 처분기관에서 장관한테 넘어가는 건 며칠이다. 자, 10일이다. 자, 이렇게 좀 비교하시면 되겠고. 자, 그리고 자, 사업자가요, 30일 이내로 이제 그냥 이거 외우는 팁입니다. 사업자가 처분기관한테 자, 알리는 게 며칠 이내로? 30일 이내로. 그리고 이 처분기관 어차피 국가죠. 여기서부터는 국가야. 자, 국가가 30일 이내로 받았으니까 이것도 10일, 20일 합쳐가지고 며칠 이내로? 30일 이내로 어찌됐든 간에 결과만 이렇게 통보해주면 된다는 겁니다. 그냥 팁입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자, 이렇게 좀 기억하시면 되겠다. 자, 이의 신청에 대한 내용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자, 1항 보시면 자, 사업자는 자, 처분 기간을 이렇게 경유해가지고 자, 이의 신청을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사업자는 아까 두 번째 줄에 자, 통보받은 날로부터 자, 며칠 이내로? 30일 이내로 이렇게 처분 기간에 이의 신청서를 제출을 해야 되고, 자, 그리고 자, 그 밑에 자, 보충 시행규칙 밑에 먼저 가볼게요. 보충 시행규칙 14조. 자, 이의 신청서를 받은 경우에는, 처분기간은 받은 경우에는, 자, 그 제출된 날로부터 자, 며칠 이내로, 자, 10일 이내로 해수부 장관한테 이 서류를 송부해야 된다. 그리고, 자, 다시 그 위에 2항 가보겠습니다. 17조 2항. 자, 해양수산부 장관은 그 타당성을 검토하여 가지고, 자, 며칠 이내로, 20일 이내에 처분기간을 거쳐서, 자, 이의 신청한 자에게 통보를 해줘야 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맞습니까? 그죠? 그래서 책상에는, 본문상에는 이렇게 이제 뭐 위아래 왔다 갔다 했는데, 자, 결국에는 정리하면 사업자는 통보받는 날로부터 자, 며칠 이내로, 30일 이내로 이렇게 다시 이의 신청을 좀 해줘야 되고, 그리고 이 서류를 받은 처분기간은 며칠 이내로, 10일 이내로 이렇게 서류를 줘야 되고, 그다음에 이 장관은 자, 며칠 이내 검토해서, 자, 20일 검토해서, 20일 이내 검토해서 이렇게 다시 이렇게 처분기간 경우에서